PM International의 Restorate은 체력 회복과 근육의 재생을 돕기 위해 고안된 영양 보충제입니다. 이 제품은 다양한 방법으로 운동 후에 신체적 회복을 촉진하고 근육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Restorate은 운동 후 발생하는 피로를 줄이고 근육에 에너지를 공급하여 신체를 다음 운동이나 활동에 대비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제품 내의 아미노산과 단백질은 근육의 손상을 최소화하고 근육 재생을 촉진하여 운동 후의 회복 속도를 높이고 근육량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Restorate에 함유된 항염증 성분은 운동으로 인한 염증을 완화하고 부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이는 운동 중 발생할 수 있는 통증과 불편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항산화물질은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이는 운동 후 발생할 수 있는 산화 스트레스로 인한 세포 손상을 방지하여 건강한 세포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Restorate은 일반적으로 운동 후 또는 활동 후에 섭취됩니다. 일일 섭취량은 운동 성능과 목표에 따라 다를 수 있으며 일반적으로 물 또는 음료와 함께 섭취됩니다. 이러한 효과들은 Restorate이 근육 회복과 건강을 지원하기 위해 설계된 고품질의 제품임을 보여줍니다. 정기적인 운동을 하는 사람들이나 체력을 유지하고자 하는 분들에게 적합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.